안녕하세요, 밍구입니다. 예, 오딘 다섯 번째 대륙 무스펠하임 업데이트 사전 예약 안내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오 챕터가 나온다고 해서 이렇게 사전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아이템을 주겠죠. 그래서 무엇을 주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사전 예약 및 이벤트 기간을 보시겠습니다. 십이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이십일 월요일 자정 열두 시까지니까 시간 꼭 엄수하시기 바랍니다. 아이템 꽤 괜찮은 거 주더라고요. 자, 여기 업데이트 또 예정사항 보시면 무스펠하임 업데이트, 캐릭터 의상을 내 마음대로 스킨 시스템 업데이트, 새로운 모험의 무대 신규 서버 오픈 참고하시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무엇을 주냐, 사전 예약 및 이벤트 안내. 이거 사전 예약을 하시면요, 지급보상 신성의 십일 회 소환권 선택권 한 개, 그리고 이발디 각종 삼 종, 무기방어 장신구 한 개 이렇게 줍니다. 그리고 지급대상 기간 내 사전 예약을 완료한 전사님. 자, 그 다음 사전 예약 두 번째 이벤트 친구 초대 이벤트인데, 한 명 초대 시 백만 골드, 두 명 초대 시 이백만 골드, 세 명 초대 시 삼백만 골드입니다. 뭐 그렇게 확 끌리는 이벤트는 아닌데 골드 필요하신 분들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이벤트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하는 입장에서 좀 느낌이 예, 새로우면서 느낌이 좀 이상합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세 번째 이벤트 가상자산 클레이 지급 이벤트. 자, 여기서 클레이가 뭐냐 라고 하실 텐데 카카오에서 만든 비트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카카오의 메인 비트코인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사전 예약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추첨을 통해서 총 오만 명에게 한 명당 오 클레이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가 가상화폐 거래소 빗썸입니다. 여기에 클레이튼이 올라와 있거든요. 지금 천오백오십이 원이에요. 다섯 개 하면은 칠천오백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십이월 십오일 시세로 따지면. 그리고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어? 가상자산, 나 가상화폐 거래소에 아이디가 없는데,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형님들 자세히 보면요, 휴대폰 카카오톡에 보시면 클립이라는 지갑이 있어요. 그게 바로 가상화폐 지갑입니다. 아마 그쪽으로 클레이를 지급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사전 예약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저는 피씨 버전입니다. 여기 오딘 공식 홈페이지 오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무스펠하임 사전 예약 있죠. 이거 누르고 자세히 보기 누릅니다. 그러면 이게 떠요. 저는 예약을 했기 때문에 예약 버튼이 안 뜨고 예약 내역 조회가 나와요. 이렇게 예약하셨습니다. 뜨죠? 여기서 이렇게 예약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사전 예약하시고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요, 여기 클레이 이벤트도 참여해보세요 있잖아요. 여기 공식 사이트로 바로 갑니다. 그 다음 밑으로 쭉쭉 내려보면 여기 가상자산 클레이 받는 방법 일 번 오딘 업데이트 사전 예약 참여하기 저 했죠. 그 다음 이 번 사전 예약한 카카오 아이디로 이벤트 페이지로 로그인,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아래 이벤트 참여하기 눌러볼게요. 네, 동의하고.
이벤트 참여가 완료됐습니다. 자, 이렇게 완료가 됐고, 이벤트 참고사항 보시면요, 십구 세 이상만 참여가 가능하고, 아까 제가 말했던 거 클립 가입 및 지갑 생성 완료한 당첨자에게 한하여 코인이 지급 가능합니다. 카카오톡에서 설정 들어가시면 클립이라고 있습니다. 그거 그냥 가입하면 돼요. 쉬워요. 저절로 가입돼요. 클립 지갑은 전화번호 연동된 카카오 계정만 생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벤트 참여하면 끝입니다.